야!
네, 안녕하세요. 이제부터 마술을 보여주겠습니다.
니가 마술해!
자, 자, 이제 여기엔 아무것도 없습니다.
이런.
네, 네, 이제 공을 가리겠습니다.
<laughs> 나지. 야, 니가 찍어.
자, 그럼 이제 열겠습니다. 수리수리 마술이 열려라!
짜잔.
네, 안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게 있죠.
줘봐! 야, 내가, 니가 찍어봐. 니가 내 안녕하세요 해봐.
네, 안녕하세요. 이제부터 마술쇼를 펼치겠습니다. 시,
야, 난 이거 찍지 말아봐, 접시.
자, 잠시 후에 시작됩니다. 네, 아무것도 없죠. 신기한 마술이군요. 네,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제 마술이 다시 시작됩니다. 주리주리 마술이! 네, 안을 확인하겠습니다.
짜잔.
네, 신기한 마술이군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